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삼월 오일 주일 저녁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일 절만 불러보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지난 시간에는 이방 지역에 최초로 세워진 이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가 부흥하면서 영적 구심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감동을 따라 바울과 바나바를 이방인 선교사로 파송하게 됩니다. 그들은 이제 실루기아에서 구브로로 가는 배를 타고 밤빌리아 아탈리아 항구를 거쳐서 버가로 들어가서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 바울은 회당에서 일어나 손짓하며 열과 성을 다해 성경을 잘 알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증거하기를, 비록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정죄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지만 성경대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고 우리의 대속제물 되시어서 우리는 용서받고 의의 자녀가 되는 길이 열렸다고 증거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힘과 능력이 보이는 걸까요? 죽은 자도 이 말씀 속에 일어난 것도 아니고 병든 자가 나은 것도 아니고 다만 복음만 가지고 전했을 뿐인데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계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복음이라는 게 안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보면 구닥다리 같은데 이 기적이 일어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 시민들이 다 모여들게 됩니다. 왜? 이 복음 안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고 해방하는 구원과 감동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이들이 성령의 역사로 귀가 열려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이 믿고 받으면 있고 믿고 받지 아니하면 없는 것입니다. 전하지 아니하면 나타나지 않지만 전하면 나타나는 것이 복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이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에스겔서 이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복음의 그 가진 고유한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할렐루야. 우리 한국교회 역사에도 보면 천팔백육십팔 년 평양에서 태어난 이기풍은 평양에서 포졸로 일하다가 사무엘 마펫 선교사의 전도를 받고 회심하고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신학교를 졸업하게 됩니다. 장로교 최초 한국인 목사가 돼요. 그리고 노예의 결정에 따라서 천구백팔 년에는 제주도 선교사로 파송을 받게 됩니다. 처음에 이 이기풍 목사는 제주도 선교사 나가는데 주저주저 하는데 윤함나 사모님이 당신이 제주도 안 가면 제주도의 수많은 영혼들은 누가 책임지냐고 막 사모님 막 혼을 내니까 이 이기풍 목사님 꼼짝 못하고 결국 평양에서 인천으로, 인천에서 목포로, 그리고 목포에서 제주도로 배를 타고 들어가게 됩니다.
사모님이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영적인 그런 깨달음을 주게 하는 사람들의 하나님의 그 공고하심이 무서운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제주도로 들어가는데 가는 도중에 풍랑이 얼마나 심한지 그냥 완전 죽을 고생을 하고 겨우 겨우 제주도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기풍 목사가 쪽복음을 가지고 책을 팔아가면서 전도를 하는데, 지금은 교회도 있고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회합이 있지만 이 당시만 해도 초기 우리 한국교회는 쪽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쪽으로 나오는 이 복음서를 가지고 여호와 증인들처럼 그 책을 팔아서 그 책을 판 이익금을 가지고 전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그렇게 복음서를 파니까 예수도 안 믿는 사람, 예수 예자도 못 들어본 사람이 많은데 그걸 환영하냐 말이에요. 아무도 환영을 안 해요. 그래서 낮에는 개나리 보찜을 지고 이리저리 다니다가 밤이 되면 남의 집 헛간에 가서 잠을 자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게 그냥 계속 반복되고 성과도 없고 그러니까 힘들어서 다 포기하고 육지로 돌아갈까, 육지로 돌아갈까, 육지로 돌아갈까 그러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천구백팔 년 이월에 예수 믿는 김재원을 거기에서 만납니다. 이 김재원이라는 분은 본래 제주도에 살다가 중병이 걸렸는데 제주도에서 치료를 할 수 없으니까 목포에 가서 서양 선교사들이 운영하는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안 된디야. 저 서울 한양의 제중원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중원에 가서 이제 진단을 받고 다시 치료를 하려고 그러는데 제중원 원장인 그 당시에 에비슨 선교사가 병세를 살펴보더니 하는 말이, 당신은 이거 못 고친다는 거예요. 당신이 고칠 수 있는 의사는 예수님밖에 없으니까 당신 질병은 예수님께 맡고 예수 믿고 고침받아야 고쳐지지 사람의 힘으로는 고쳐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 김재원이 말이죠, 이 때문에 이제 예수님을, 자기 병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이 그래서 믿는 이 믿음의 역사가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 제주도를 사랑하셔서 이 김재원이가 병이 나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료받아 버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인생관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달라져 가지고 제주도로 돌아와서, 예, 그렇게 있다가 보니까 제주도는 교회가 없잖아요. 교회가 없어. 그래서 제중원에 있는 에비슨 선교사에게 막 부탁해. 이 제주도에 선교사를 보내주세요. 제주도에도 선교사를 보내주세요. 기회만 있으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중원에 있던 에비슨 선교사가 어? 저 평양신학교 교장인 마페 선교사에게 얘기해가지고 말이죠. 그 중에 예, 선교사 중에서 첫 번째로 졸업한 이기풍을 제주도 선교사로 보내게 돼요. 근데 이분들이 거기서 만난겨. 하나님의 역사요. 이 김재원과 이기풍 목사가 그렇게 만나니까 이 김재원이가 제주도 사랑을 아주 빠삭하게 잘하니까 말이죠. 거기에 있는 홍순홍, 김행건 같은 이런 분들을 권유해서 신자가 되게 해요. 그러면서 이게 소문이 퍼져나가는데 그 당시에 갑신정변, 예, 갑신정변으로 이렇게 예, 유배가 있던 박영호 선생이 제주도에 있었는데 그 박영호 선생이 돈을 백 원을 냈어요. 얼마요? 얼마? 백만 원 말고 백 원. 백 원을 냈는데 그거 가지고 집을 샀어. 백 원만 냈으면 옛날에 집을 샀어요. 집을 사가지고 예배 처소로 삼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제주 선교 역사가 얼마나 됐냐? 백십삼 년이 넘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은 놀랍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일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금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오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아니, 온 시민이 다 모여가지고 은혜 받고 그랬는데 그렇게 처음에는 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그랬는데 어떻게 됩니까? 시기, 질투, 적대감이 생겨가지고 바울의 전하는 이 복음에 반박을 하고 막 비방을 하게 됐다는 얘기예요.
복음에 대한 반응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복음을 들으면 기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걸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빈정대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사십육 절 말씀에 보면 바나바와 바울이 이렇게 비판하는 유대인들에게 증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바울과 바나바가 얼마나 답답했으면 말이에요. 본래는 말이죠, 유대인들인 당신들이 먼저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될 사람들이지만 당신들이 이렇게 답답하게 예, 마음을 그냥 그렇게 하나님께 단단한 심령 그렇게 가지고 주님의 복음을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주님이 나를 이방인의 선교사로 보내게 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도 그렇습니다. 몰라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몰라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알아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은혜 주셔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해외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슬람권이나 불교권이나 힌두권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누가 뭐라고 해서 뭐 말하지 않아도 예수 믿으라 그러면 혹시 나한테 신상에 무슨 불이익이 있을까? 집에서 쫓겨날까? 사회나 직장에서 왕따 당하고 내가 손해볼까? 그게 굉장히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형이 예수를 믿으면 동생이 그 형을 칼로 찔러 죽여도 돼요. 감옥에 안 가요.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예수님 이야기만 해도 핍박이 두렵고 공포감이 생겨가지고 기도도 못하고 예수님 영접하기를 꺼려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제일 큰 도전은 뭐냐면 두려움이에요. 혹시 나에게라도 피해가 있거나 저 사람에게 혹시 피해를 주는 게 아닌가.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담대하게 전합니다.
손해를 보고 핍박당할 것을 알면서도 그들을 살려내는 복음이기에 담대하게 전한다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 시대도 그렇습니다. 세상은 용기 있는 자들을 통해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가령 우리나라의 케이팝이나 케이푸드도 유명하지만 케이배터리도 유명합니다. 이 케이배터리가 유명하게 된 데는 삼십 년 전부터 투자하고 도전했던 대표적인 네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엘지의 구본무 회장이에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유럽에 갔다가 영국 원자력 연구원에서 이 차 전지 배터리를 만드는 걸 접하면서 연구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걸 상용화하는데 무지 어려움이 많아요. 우리가 무슨 원천 기술도 없고. 그러면서 이천일 년, 이천오 년에 엄청난 손해를 보고 이게 상용화가 안 되니까 돈만 그냥 짜들어 들어가고 전혀 비생산적인 게 돼요. 그러니까 엘지화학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엘지화학에서 번 돈을 다 이 차 전지에 때려 붓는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엘지전자에서 제일 잘 나가는 데가 어냐, 어디냐? 엘지화학의 요 바로 배터리 관계업, 요걸 주관하는 데입니다. 두 번째는 에코프로에 있는 이동채 회장도 그렇습니다. 에코프로는 자동차용 배터리 양극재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 양극재 기술은 우리가 쓰면은 이게 닳잖아요. 예. 그 충전된 게 플러스고 닳는 게 마이너스예요. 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만들고 플러스 된 것도 마이너스로 가게 되고 마이너스로 간 게 플러스 되게 되고 이게 양극화 기술이에요. 근데 이걸 원래 에코프로 이동채 회장이 처음부터 이걸 경영했던 게 아니고 제일모직에서 이걸 개발해가지고 이 양극재 연구를 했는데 삼 년 동안 아무리 해봐야 돈만 들어가지 성과가 없었어요. 결국 이 제일모직에서 이걸 포기합니다. 그런데 이동채 회장이 어떡하냐? 찾아가서 일 년에 내가 십억씩 백억에 살 테니까 일 년에 십억씩 백억에 살 테니까 그걸 나한테 넘겨달라고 그래요. 백억이 누구 집 애 이름이요? 해봐야 돈도 금방 나오지도 않는데 이분이요 죽을 고생을 다 하고 십 년 동안 그 빚을 갚으면서 이 양극재 기술을 계속 개발해가지고 지금 글로벌 코스피의 사 위요. 얼마나 잘 나가는지 몰라.
세 번째로 포스코 그룹의 권오준 회장도 그렇습니다. 이 포스코는 이 차 전지의 광물 자원인 리튬을 아르헨티나에서 확보하게 됐는데, 전지를 만들려면 재원이 있어야 되는데 그 광물이 리튬입니다. 리튬의 원천되는 광물이 우리나라에는 안 나니까 아르헨티나에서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 옵니다. 이분은 원래 서울대 금속학과를 나와가지고 캐나다의 윈저대 그리고 미국의 피츠버그 대학에서 석박사 과정을 거치고 이제 리튬 사업을 맡아가지고 하게 됐는데 역시 쉽지가 않아요. 실패에 실패를 거듭합니다. 결국 이분이 실패 책임을 지고 이천십팔 년도에 불명예 퇴진을 하게 돼요. 포스코에서. 그런데 그때 당시 구십 퍼센트까지 개발을 돼요. 지금은 엄청 잘 나가는 기업에 아주 호황, 아주 소재 일 위가 됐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현대 정주영 회장입니다. 고 정주영 회장은 테슬라가 이천팔 년도에 최초로 전기차 모델을 내놨는데요. 현대자동차는 이보다 십칠 년 전에, 몇 년 전요? 몰라도 상관없어요. 시험에 안 나와요. 십칠 년 전에 테슬라가 개발하기 이전에 십칠 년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전기차 개발을 시작했어요. 이 사람들이 참 대단한 분들. 지금은 아이오닉 식스를 개발해가지고 테슬라보다 앞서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수소전기차는 세계 일 등이에요. 현대가. 다 도전, 시련 중에서도 도전 아닙니까? 우리 영적인 삶도 그래요. 도전하는 이들의 것입니다. 가령 중국의 열방학교의 최하진 선교사의 간증에도 보면 이분이 카이스트 화학공학 박사학위를 받고 미국 스탠포드의 대학을 나오고 그리고 그 박사과정 중에서도 박사과정을 받는 포닥 과정을 마칩니다. 근데 대덕연구소에 다녔는데 그 연구원들하고 허구한 날 월급 많이 받으니까 뭐냐? 카드놀이나 하는 거지 뭐야. 아니면 광을 팔든가 화투를 치든가. 돈 많으면 뻔해요. 지르는 거 해요. 돈이 있으니까 남으니까 쓰다 쓰다 안 되면 뭐냐. 자꾸 질러보는 거지 이제. 근데 이 사람이 광을 얼마나 잘 파는지 별명이 광팔이야. 광을 <laughs> 얼마나 잘 파는지.
근데 맨날 광을 파다가 가만히 생각해가지고 내가 어? 회사에서 월급 받아가지고 맨날 광이나 팔아먹고 이래가지고 이 재미로 내 인생을 그냥 다 살아야 되냐? 내가 앞으로 나이 많아도 이 짓 하다가 내 인생을 마쳐야 되냐? 그 아주 허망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성경을 읽었답니다. 근데 성경을 읽은데 어떤 대목이 나오는가니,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가족을 데리고 갈대아 우르를 떠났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하란 땅에 죽었다 하는 이야기를 읽어요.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이 절인데 제가 읽을게요. 데라는 이백오 세를 향수하고 하란에서 죽었더라. 이 대목을 읽어요. 이 최하진 씨가 이 성경 구절에 꽂혀버립니다. 그동안 명품 오디오에 빠져 살고 골프에 미쳐 살고 주말이 되면 가족들과 산과 바다로 여기저기 쫓아 찾아다녔지만 데라는 죽었더라. 데라는 죽었더라. 데라는 뒤졌더라. 데라는 뒤졌더라. 나중에 그 말이 그렇게 자기한테 울리더라는 거예요. 죽었다는 게 데라는 뒤졌더라. 데라는 뒤졌더라. 이 데라의 모습과 자기의 미래의 모습이 스크린되면서 자꾸 자기 과거를 되돌아보게 되더랍니다. 결국 견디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기 인생 전부를 걸기로 작정하고 중국에 가서 열방학교를 세우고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믿음의 용기를 냅니다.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 우리 금암제일교회도 세상에 수많은 교회가 있고 또 성도들이 있습니다만 무덤덤하게 영적 감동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도 부지기수입니다. 또 복음으로 사는 일이 또 두려움이 되거나 혹시 손해는 나지 않을까 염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바울을 보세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전할 때 이 바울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고, 지금 그래서 유럽으로 가면 교회마다 제일 유명한 교회는 다 성 바울의 이름을 붙여놨어요. 하나님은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부흥케 하십니다. 하나님은 복을 허락하시고 믿음의 은혜의 열매를 얻게 하시는 줄 믿으시고 용기를 내어서 추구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부르시고 오늘 이 밤에도 나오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잇대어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감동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 줄 믿고, 가정과 이웃을 위해 또 교회와 지역을 위해 여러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감당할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주님 앞에 간구하며 믿음의 큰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